안녕하세요. 저는 경원중학교 이 학년 문지호입니다. 저는 평소 우주에 존재한다는 암흑물질이 도대체 무엇인지 궁금했습니다. 우주 질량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는데 정작 빛으로는 보이지도 않고 직접 관측도 어렵다는 점이 너무 신기했죠. 그러던 중 최근 논문에서 액시온 유사입자 에이엘피가 전자스핀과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내용을 접했습니다. 이게 정말이라면 암흑물질이 물질의 자기적 상태를 바꿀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. 저는 이 현상을 제가 집에서 재현할 수 있는 수준에서 모형적으로 재현해 볼 수 없을까를 고민했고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실험을 진행하고 분석까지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자외란 자기장이 가할 때 자성체의 길이와 부피가 아주 미세하게 변하는 현상입니다. 예를 들어 니켈판에 자기장을 주면 아주 약간 수축됩니다. 저는 이 현상을 이용해 암흑물질이 자기장을 바꾼다면 그 변화를 자외로 감지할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실험으로 검증하고 싶었습니다. 실험을 하기 전에는 당연히 니켈판이 수축함으로 조도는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이게 웬걸, 실제 실험 결과는 그의 반대였습니다. 조도는 오히려 감소했습니다. 저는 아무리 고민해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. 수없이 반복 실험을 해봐도 조도는 늘 감소했습니다. 그러던 중 생성형 에이아이에게 저의 실험 데이터와 설명을 함께 입력하고 그 원인을 분석해 보았습니다. 그 결과 놀랍게도 고체의 부피 유지 원리 때문에 니켈판의 길이 방향 수축이 일어남과 동시에 폭방향 팽창이 일어남으로써 오히려 광차단 면적이 늘어난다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었고, 또한 동적 자외라는 수학적 모델까지 에이아이가 제시해 주어서 저는 실험 데이터를 정량적으로 커브 피팅하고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물론 실제 우주에서의 암흑물질 신호보다는 큰 자기장을 사용했다는 저의 연구에 한계가 있지만 이 연구를 통해 저는 자외 기반의 레이저 광차단 시스템을 이용한 암흑물질 탐지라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이 프로젝트를 에이아이 프로젝트로 발전시켜 인간의 능력으로는 탐지하지 못하는 암흑물질 신호가 에이아이가 탐지할 수 있도록 발전시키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단순히 암흑물질이란 뭘까? 라는 호기심에 시작했지만 이제는 우주를 구성하는 미지의 물질을 에이아이와 함께 탐구하는 첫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. 이 연구를 통해 저는 한 가지 확신을 얻었습니다. 작은 궁금증이 커다란 과학적 발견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. LG AI 캠프는 암흑물질 탐지를 꿈꾸는 미래 천문학자인 저에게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